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아주 소중한 주말 시간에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걸 타고 이곳에 왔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자동차를 타고 이곳에 왔어요. 자동차를 타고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이곳에 오면서 신기한 걸 발견하게 됐어요. 주차장 끝에 작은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보통 길고양이들은 노란색이거나 뭔가 검정색 형태였는데 제가 본 고양이는 하얀 색깔 작은 새끼 고양이였습니다. 가까이서 보니까 눈이 파란색인 거예요. 너무 예뻐서 제가 다가갔습니다. 근데 보통 길고양이들은 다가가면 도망가기 마련이죠. 왜냐면 경계가 워낙 심하니까요. 근데 이 새끼 고양이는 제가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제 손에 애교도 부리고요. 제 손을 핥기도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머릿속에 하얀색 고양이가 보이시나요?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고양이를 생각하면서 미소를 띄우는 걸 느끼셨나요? 상상은 보지 못한 것을 보게 하고 현재 나의 기분까지도 바꿔줍니다. 상상으로 일상을 바꾸는 남자, 상상력 디자이너 이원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질문 하나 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혹시 여러분은 상상력이 뛰어난 사람이신가요? 네, 주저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대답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이런 질문을 사람들 앞에서 하면 사람들이 많이 주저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상상력이 뛰어난가? 아니야, 난 어렸을 때나 뛰어났지 지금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주저주저 하십니다. 근데 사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상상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가지고 있던 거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상상력이 조금 조금씩 가려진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상상력을 방해하는 것의 가장 큰 요인은 정보라고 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수많은 정보들이 그 상상력을 가리고 마치 나는 상상력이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거죠. 저의 역할은 그런 사람들을 상상력을 자극시켜서 원래 당신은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마치 방 청소를 하는 거와 비슷해요. 우리가 더러운 방을 보면 막 청소를 하잖아요. 그 청소를 하면 순간 깨끗해진 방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사실 방이 넓어진 게 아니라 사실 내 방은 원래 이 사이즈였는데 청소를 하면서 아, 내 방이 원래 이렇게 넓었구나 라고 느끼는 거죠. 그리고 깨끗한 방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공부를 좀 해볼까? 아, 뭔가 해볼까? 이런 의지도 생기게 되죠.
사람들에게 상상력을 자극시켜서 그들의 의지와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원래의 공간을 보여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왜 아이들이 아니라 어른들의 상상력을 자극시키나요? 사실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들을 자극시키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요? 제가 3년 전에 친구랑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 친구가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아, 나 오늘 유치원에서 진짜 짜증난 일이 있었어. 그 친구는 유치원 선생님이었거든요. 그래서 무슨 일인데? 라고 하니까 그 친구가 그런 말하는 거예요. 내가 유치원에서 오늘 부모님과 같이 수업을 하는 미술 수업을 열었거든? 근데 너무 부모님 때문에 좀 짜증나는 거야. 그래서 왜? 그랬더니 우리가 상상력을 키워도 어른들이 그 아이의 상상력들을 제한한다는 거지. 그래서 어떤 일인지 제가 한번 들어봤어요. 사건은 미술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미술 시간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나무를 한번 그려보세요. 많은 아이들은 나무를 막 그리기 시작했어요. 어떤 친구는 줄기를 그리기도 하고요. 나뭇잎을 그리고, 어떤 친구는 기둥을 그리기도 했어요. 또 어떤 친구는 뿌리를 그리기 시작했죠. 그 많은 아이들 속에서 어떤 한 친구가 다른 거를 그리기 시작했어요. 바로 네모난 형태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어? 저게 뭐지? 하면서 제 친구가 바라보기 시작했대요. 근데 친구는 유치원 선생님 한 지 오래돼서 그런지 직감적으로 저게 무엇인지 한 번에 알아맞혔어요. 저것은 바로 화분이구나 라고. 그래서 그 친구에게 와, 넌 어떻게 화분을 그릴 생각을 했어? 라며 다가가고 있었는데 옆에 있던 부모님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나무를 선생님이 그리라 했는데 왜 나무를 안 그리고 네모를 그리냐? 빨리 남들처럼 나무를 그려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 그 친구는 나무를 그리는 건데 어른들이 생각하는 나무와 다르다는 이유로 그 아이의 상상력을 막았습니다. 너무 많이 화가 난 그 친구는 결국 저에게 하소연했고, 그걸 듣고 있던 저는 맞네. 상상력은 아이들을 하는 건 물론 중요한데 그 상상력을 해결나 막을 수 있는 그 어른들을 자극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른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는 저도 어린 시절에 가장 상상력이 풍부했던 아이였어요. 저희 어린 시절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가게를 하셨어요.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가게를 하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부모님과 노는 시간이 적어졌죠. 그래서 부모님들과 놀지 못해서 혼자 외롭고 심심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저에게 아주 즐거운 장난감을 선물해줬기 때문입니다. 그 장난감은 바로 이 종이 박스예요.
부모님이 진열을 하고 남은 종이 박스를 저에게 주시면 저는 그걸 갖고 무수히 많은 놀이를 즐겼습니다. 이 종이 박스는 다른 장난감들과 다른 게 진짜 많았어요. 일단 제가 원할 때 바꿀 수 있고요. 저보다 훨씬 큰 사이즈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너무나 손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심지어 이 종이 박스를 가지고 노는 방법도 너무 쉬웠어요. 종이 박스 여러 개를 합쳐서 나만의 작은 공간을 만들면 놀이가 끝납니다. 그 공간을 만드는 순간 그 공간은 학교가 되기도 하고요. 해적선이 되기도 하고요. 우주선이 되기도 했어요. 사실 우리들 어릴 적 사진을 보면 옷장 안에 숨어서 소꿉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 이불 안에 들어가서 탐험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떠오를 수 있어요. 저한테는 이 박스가 그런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신나게 갖고 놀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저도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날은 선생님이 되기도 하고요. 어느 날은 해적, 어느 날은 우주를 여행하는 우주비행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무수히 많은 놀이를 즐기면서 살았던 저였는데 어느 순간 이 박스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제 눈에 해적선이 보였던 박스가 그냥 박스로만 보이는 순간이 왔었습니다. 제가 나이를 먹게 되는 거였죠. 아, 이걸 어떻게 하지? 한참을 고민하다가 이거와 정말 비슷한 놀이를 찾았어요. 그 놀이는 바로 레고였어요. 혹시 여러분 레고 갖고 놀아보셨나요? 네. 레고도 비슷하죠. 내가 원하는 걸 만들 수도 있고요. 또 심지어 다양한 구조물들이 있어서 색깔도 만들 수 있고 형태도 더 다양하게 만들 수 있었어요. 또한 박스처럼 연약해서 금방 부서지지도 않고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내 눈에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남 눈에도 멋진 형태가 보인다는 거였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이런 레고 너무 좋아서 한참을 갖고 놀았어요. 그렇게 한 1년을 갖고 놀았나? 어느 날 사촌 동생이 저희 집에 놀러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레고를 사촌 동생이 같이 갖고 놀고 있었는데 사촌 동생이 레고를 떨어뜨리게 됐어요. 그 레고는 그 순간 박살이 났죠. 사실 엄연히 따지면 박살난 게 아니라 분리된 거겠죠. 그래서 아, 괜찮아, 또 조립하면 돼 라며 조립을 시작하는데 1년이 지나서 그런지 설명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립을 해도 해도 그전 같은 형태가 안 나오는 겁니다. 아니야, 그럼 다른 걸 만들어 보자 해서 다른 걸 만들었는데 너무 별로인 거예요. 그냥 네모난 집이 되고요. 그냥 동그란 자동차가 되고요. 아, 왜 이렇게 별로지? 하면서 이 레고에 대한 흥미를 잃게 되었습니다.
사실 시간이 지나서 레고와 박스를 비교해 봤는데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비슷한 게 너무 많았지만 딱 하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차이는 바로 설명서였어요. 이 설명서는 매우 중요하죠. 내가 원하는 목표를 가기 위해서 꼭 설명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누구보다 손쉽게 그 목표에 다다를 수 있죠. 또한 높은 퀄리티를 만들어주기도 해요. 혼자 만들면 별로 안 예쁜데 설명서를 보고 만들면 너무 훌륭한 결과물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설명서를 보고 갖고 놀던 저는 어느 순간 설명서 외에 다른 것은 만들 수 없게 되더라고요. 만들더라도 만족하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설명서가 없었던 박스는 손쉽게 부시고요. 또 새로운 걸 만들었어요. 저는 박스와 레고에서 박스의 장점과 레고의 단점들을 발견했어요. 그 중간에 설명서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실 세상에는 무수히 많은 설명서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세상에 만든 설명서가 있고요. 회사에서도 세상에 만든 설명서, 그리고 여러분 하는 일에서도 세상에 만든 설명서가 있을 겁니다. 그것을 따르지 않고 나만의 설명서를 만든다는 거 쉽지 않아요. 만약 여러분들이 인생을 나만의 설명서로 살으셨다면 천재라는 소리를 듣거나 부적응자라는 소리를 들었을 겁니다. 사실 이 두 소리를 다 들었던 유명한 사람이 있죠. 에디슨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어렸을 때는 부적응자라고 소리를 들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세상이 그에게 천재라는 닉네임을 붙여줬죠. 나의 설명서가 세상의 설명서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상상이 대단한 걸 만들어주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상상은 남들이 만든 설명서에 나의 설명서를 조금 조금씩 추가해보는 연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 이 중에 하늘색이 어떤 색인지 아시나요? 5번, 뭐 6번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사실 하늘색은 전체입니다. 무수히 많은 하늘과 서로 다른 시간에 하늘색을 저는 올려놨는데 보통의 사람들은 5번, 6번 우리가 생각하는 하늘색만 떠올리게 됩니다. 어찌 보면 세상이 만든 설명서에 익숙해져서 나만의 설명서를 만드는 방법을 까먹었을 수도 있어요. 오늘 하루 한번 무수히 많은 설명서 속에 나의 설명서를 추가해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상상력 디자이너라고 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상상하세요 라고 얘기하지만 상상이 모든 것을 바꾸지 않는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기분은 바꿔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나가시는 길에 세상의 모든 것에 여러분의 한번 설명서를 붙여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하루 기분이 조금은 좋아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상상력 디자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